지금 시간 네 시고 어, 숙소에서 나와서 이제 탐방로 위쪽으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시부터 입산이 가능하다고 해서 한번 지금 가보려고 합니다.
마을에서 탐방로 입구까지 올라가는 길입니다.
오색 탐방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입산할 수 있도록 문이 열려 있는 모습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이, 꼼꼼해. 랜턴 켜야겠네. 꼼꼼해서 이제 뭐 찍을 수도 없겠네요. 정상에서 뵐게요. 아휴, 이게 뭐 배지도 않네. 이제 좀 초반인데, 아이고, 벌써 힘드네. 여긴 살짝 눈발이 조금 날리는 것 같긴 해요. 예, 한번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잠시 쉬었다가 보겠습니다. 아이고, 초입부 같은데 아직도 힘든, 초입부 같은데 벌써 힘드네. 아이고, 씨. 어, 평일이라서 올라간 사람이 진짜 거의 없습니다. 작년 겨울, 가을에는 진짜 그냥 꼬리에 꼬리를 물어봤었는데 사람이 아무도 없는 밤길을 걷고 있습니다. 어느덧 한 시간 반째 걸어가고 있습니다. 중간쯤은 아닌 것 같고 중간 살짝 전 정도 느낌인데, 하, 진짜 걷는 사람들이 없어서 예전에 비해서 갈 때 조금 외롭긴 합니다. 그래도 중간중간 저 멀리서 보이는 불빛을 보면은 아, 그래도 완전 혼자 걷는 건 아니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휴, 가다 보면 도착하겠지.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삼분의 이 조금 더 올라왔네. 네, 조금 더 올라와서 음, 한 시간, 한 시간 좀 안 되게 걷, 걸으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어우, 갑자기 여기까지 올라오고 나니까 쌀이 눈이 막 내리기 시작하네요. 하, 얼른 올라가 보겠습니다. 에휴, 가자.
아우, 아까 오는 길에 오르막길이 너무 많았어서 진짜, 어, 계단에 그 진짜 손잡이 없었으면 <laughs> 진짜 퍼졌을지도 모르겠어요. 아, 진짜 그 계단 만든 사람들 정말 대단해 진짜. 아, 드디어 오백 미터만 가면 됩니다. 화이팅!
정상 근처에 도착하자 진짜 바람이 엄청나게 불었습니다. 드디어 대청봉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꼭대기까지 오니 진짜 몸을 가누기 힘들 정도로 바람이 거셌습니다. 셀카봉까지 확 꺾여버리네요. 어렵게 인증샷을 남겼습니다. 그래도 산 정상에서 보이는 하얗게 눈 덮인 나무들로 이루어진 경치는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새해 이벤트로 무엇을 할까 고민하다가 약간 무리수를 좀 둬보기로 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겨울 해발 천칠백 미터 정상에서 잠시 정신이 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천이십오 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십시오. 이게 벗을 때 땀 차서 대충 벗었더니 입을 때가 더 힘들었습니다. 이때가 제일 추웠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은 이벤트까지 끝마치고 정상에서 내려갑니다.
아유, 언제부터 저렇게 아, 어? 철거전도 좋았는데 이거 망했네. 다음 대피소 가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큰일 났다.
중청대피소에서 좀 쉬어가려고 했는데 현재 공사 중이더라고요.
아, 바람이 안 불 때 한번. 어, 갑자기 바람이 안 부네. 어? 날씨가 너무 흐릿해서 경치 보기는 글렀습니다. 글렀어. 그냥 후다닥 내려가서 빨리 찜질방이나 갑시다.
이렇게 쉬지 못하고 바로 내려가 봅니다.
저는 작년 가을이랑 마찬가지로 회운각 대피소 방향으로 갈 거예요. 아, 중청에서 밥을 못 먹었으니 저기서 밥을 맛있게 먹어볼게요. 후딱 가자.
회운각 대피소에서 아침을 먹기 위해 열심히 걸어갑니다. 내려가다 보니 산 경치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네요. 절벽 위 아름다운 경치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와, 이 경치가 보이네요. 아, 아이고, 본지 일 년도 안 됐는데 이쁘긴. 어, 어, 회운각 있습니다. 저긴 안 망했네. 아이고, 아, 가서 푹 쉬고 밥도 먹고, 밥도 먹고 똥도 싸고, 똥은 안 싸갔지만, 에, 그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아, 아, 드디어
회운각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안에서 포장해온 걸 먹으려고 했지만 입맛이 없어 삼각김밥만 먹으려고 합니다. 그냥 먹기 텁텁해서 함께 싸온 콜라도 마셔줍니다. 입맛이 없어서 그런지 이것도 그냥 억지로 먹었습니다. 어제 버스 안에서 먹다 남은 귤인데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몸이 퍼지니 귤만 쑥쑥 들어갑니다. 버스에서 다 안 먹고 남겨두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아침 식사를 마치고 휴식을 좀 충분히 취한 후에 다시 하산해 봅니다.
이쁘다. 이쁘네요. 앞으로 내려갈 길이지 이게. 아이고, 언제 내려가나. 와, 진짜 여기 올라가다 떨어지면 아프겠죠?
양폭 대피소까지 이제 한 구백 미터 가량 남았는데, 예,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아, 한 시간 걸었는데 일 킬로미터 이게 실화냐 진짜. 아유, 정말. 씨. 가자. 와. 오, 절경이다 절경. 이제 날씨 좀 이제 풀리는 것 같네. 아유, 여기가 이제 <coughs> 제가 생각하기에 비선대에서 그래도 가장 경치가 이쁜 코스 중 하나입니다.
진짜 이 깎아지는 협곡 속에 철길을 이거 어떻게 만들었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산 경치가 정말 예쁩니다.
걷다 보니 드디어 양폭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조금 더 쉬었다가 이제 마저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중간쯤 내려오니 하늘이 개서 푸른 하늘도 보이네요. 여기 앉아서 간단하게 에너지바 한 개 먹고 아까 남아있던 귤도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무심코 남겨둔 귤이 가장 효자 아이템이네요. 이렇게 잘 쉬고 이제 마저 내려가 봅니다.
아, 드디어 비선대까지 왔네요. 아이고, 씨, 뭔가 되게 오래 걸은 것 같은데 한 시간밖에 안 걸었습니다. 앞으로 한 삼 킬로미터 더 가야 되는데 쭉쭉 가보겠습니다. 아, 네 시에 올라가서 지금 한 열두 시 조금 넘었는데, 어, 대략 계산이 안 돼. 열네 시간, 아, 야, 아니지. 여덟 시간 만에, 야, 길다운 길을 걷네요. 여기서 좀 더 걸어가면 이제 그 앞에 막 이제 음식 파는 데도 있고 끝, 끝나는 곳입니다. 이제.
진짜 무릎에 발가락 아픈 것까지 참으며 걷다가 평지를 걸으니 정말 기분이 좋네요.
아, 도착. 아, 도착했다. 네 시 이십 분 등산해서 대청봉 한 일곱 시 사십 분쯤 도착하고, 이제 현재 지금 한 한 시인데, 예, 대충 아홉 시간 정도 걸려서 등산 완료했습니다.
바로 속초 시내로 가서 찜질방에 들어갔습니다. 잘 씻고 한 끼 든든하게 먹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찜질방 안에서 바다뷰를 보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할아버지 할머님께서 치킨도 나눠주셨는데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먼저 쌓여있던 갈증과 피로를 식혜 한 입으로 쭉 날려보내봅니다. 제육볶음을 시켰는데 이게 이 인분 이상부터 주문이 가능해서 그냥 이 인분 주문했습니다. 다 먹을 수 있겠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먹어봅니다. 가장 먼저 메인 메뉴인 제육볶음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불향이 잘 배어있는 고추장 양념의 제육볶음이네요.
그때 올리 기능, 기능 올림픽 언제 오늘 좀
밥과 같이 먹으니 역시나 맛있습니다.
저를 백 번도 더 왔는데. 아니, 세 번 왔을 때. <laughs> 동남원에서 왔지, 뭐에서 왔지, 또, 아이,
밑반찬은 뒤에서 셀프로 갖다 먹을 수 있습니다.
벌써 한 이십
예전에 제육에 김치를 볶아서 먹던 게 생각나서 한번 이렇게 먹어보겠습니다.
년에서 나와가지고, 막내둥이 난 게 벌써, 막,
아, 역시나 아주 잘 어울리는 맛입니다. 강한 맛들을 중화시켜줄 아주 담백한 미역국이네요.
음, 음.
평소 약간 건더기파인데 미역국이 두 그릇이나 있으니까 아주 든든합니다.
이거 왔었지. 아니, 콘도 말고 저 용천에도 왔었잖아. 용천이 군대생활 여기서 했대. 아, 그때는 이제 통일전망대 왔잖아.
파김치와도 아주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용천이 그때 진우도 왔었지, 그다음에. 정우로.
양념이 잘 배어있는 고기도 맛있지만 이 적절하게 익어진 야채들도 제육볶음과 아주 조화롭게 맛있었습니다.
진우가, 뭐, 용천이가 군대생활 여기서 했대. 백 번 와도 잘 모르겠네.
멸치볶음이나 콩나물 무침 같은 경우도 아주 간이 적절해서 반찬으로 먹기 좋았습니다.
한마디 먹어가지고 일단 일단.
이 뜨끈한 미역국 국물이 아주 먹기 좋네요. 옆에서 할아버님, 할머님께서 나눠주셨던 치킨도 한번 먹어봅니다. 후라이드는 진짜 프랜차이즈에서 파는 그런 후라이드 치킨처럼 아주 바삭하고 맛있었습니다. 그 옆에 계신 분께서 그 맥주랑 같이 드셨는데 저도 맥주 생각이 조금 나긴 했습니다. 이 인분이라 남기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오랜 시간 고생하면서 공복이어서 그랬는지 아주 잘 먹었습니다. 대신 두 번째 목표였던 물회는 먹지 못하고 약간의 아쉬움을 남긴 채 이렇게 집에 돌아왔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